근데 100일 기념이래.
아이.
응. 응, 얼른 해. 시작.
은재 100일 축하합니다. 은재 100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100일
축하합니다.
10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은재 생일 축하합니다.
100일 축하합니다. 얼른 꺼.
자, 커팅.
커팅해. 응, 얼른 잡아. 잡아. 응.
여기 봐, 여기 봐. <laughs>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봐, 여기, 여기.
할아버지 아무리 신기하게 생겼어.
하나, 둘, 셋. 잘랐어요. 그래.
야, 이거 봐봐.
됐어요.
하지마. 아이. 저 할아버지 내쫓자.
가재수건. 가재수건.
승관이, 너 이제 생일 알아?
5월 12일?
개똑같은 소리야.
5월 12일은 왜?
아빠 알아? 이제 생일 알아?
응?
이제 생일 아냐고.
뭐?
4월 26일. 아유, 할아버지.
아니, 굳이 내가 할 필요는 없어. 다 가르쳐주니까.
네, 알 필요가 없어.
어머님이 오냐오냐 키워가지고.
모든 걸 너무 다 해준 것 같아.
은재야, 웃는 거야?
미안, 누구 닮았어? 어?
할아버지 보고 웃는 거야?
걔 나만 보면 웃는다니까.
김현규, 야, 김현규하고 똑같지 않냐? 눈빛이?
눈은 약간.
누구 닮은 것 같아, 누가?
아니지.
아니, 좀 더 있어봐야 알아. 이거 크리스로 윤진이가 나온다.
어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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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웃었어.
맛을 막 안 가리는.
아, 잘 시키가.
웃음이나.
어머, 어머, 어머.
웃음이나.
고모야, 고모.
엄마가
나 고모네?
고모지? 고모 할머니 아닌가?
야!
아, 때리는 마.
이모 이제 할머니 돼?
아니. 야.
네가 애나의 할머니 되는 거야.
아, 그래.
어? 그치. 한태민이 애 나면
이모 할머니 와.
동생이야, 너가 되는
어? 한태민이 애 나면 맞아. 할머니네.
나 이모 할머니. 너는 너도
곧 될 수도 있겠는데? 어?
얘
외삼촌 할아버지 되는 거지.
나도 할아버지인가?
어.
삼촌 할아버지 되죠.
제가 나만 쳐다본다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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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날라다닌다. 할아버지 어깨에 토해.
이선저선. 고모부 미워해가지고.
미워하면 알아?
울라 그래요. 놀랬어.
안경 낀 사람은 마음에 안 들어.
안경이 나도 그래 울듯 저기 하더라.
이게 이상하구나.
예.
아니 나도 쟤네 집 가서 안경 벗다가 안경 끼서 뭐라 그러니까 삐죽거리고.
자꾸 보니까.
왜 그래?
안경 써서 그래.
아, 왜 그래?
아, 뭐라 그러니까. 아니 지금 여기 보면서 기분이 안 좋아졌는데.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하다가 어? 어?
내가 말 시키니까 터졌어.
그것도 웃기네.
목청이 엄청 크네.
아유.
장군감
우렁차 우렁차.
목청 뭐 장군감 시끄럽게 울어? 얘 지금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그래? 아유, 쟤 뗐을 때 보면 아무것도 아니야. 잡수정할 때.
그거 엄마 닮아서 그렇잖아.
울래나?
근데 척이 좋네.
안 누를 거야.
잘 나니?
왜? 왜?
난 오자마자 씻었어.
왜? 나 손 안 씻. 손 안 씻었다고 애기 안 주잖아.
무한해라. 누가 우리 마누라 무한하게 하는 거야?
누가 손도 안 씻었어? 밥 먹는데. 너희도 안 씻었지?
씻었는데?
아유, 우리는 쟤 때문에 100일에 주사까지 맞았어. 아, 꿀고 꿀고 가가지고 맞춰줬다니까.
머리 뜯어야지.
다르지 이게.
아니, 냄새나. 아니, 머리 손 닦아줘.
이거
촉감놀이 하고 있네.
머리 끄댕이 잡았어.
잡아.
어차피 이거 다 밀어야 되니까.
몇 개월 안 남았어. 빨리 잡을 수 있을 때.
손 씻고. 응. 도령. 안녕.
이 아줌마 귀신 아줌마 누구야?
처음 보는 사람이야? 안녕. 안녕.
이거 처음엔 이렇게 쳐다봐.
그러니까 처음 봤어. 사람을.
낯 익으면 막 웃어줘요.
엄청 토실토실 하시군요. 엄마가 좀 힘드시겠어요? <laughs> 오. 아이고 이뻐. 이 천사 어디서 왔죠? 응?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부산스럽지? 나 큐리고 키우겠네?
아이고, 셋을 키웠는데 넷이냐? <laughs> 아구 이뻐. 어디서 왔어? 응? 신나. 응? 그렇구나. 만나서 반갑지? 응? 응?
그럴 때가 있었는데.
지 요만했었던 것들이 지금은 큰 덩어리들이 되고 있어.
아니,
두 사람이 현빈이 어릴 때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는 그 사진에 현빈이 아기 때 사람 보더니 아니 얘 똑같이 생겼네. 아, 형이랑 똑같이 생겼대 다들.
응. 어쩜 그렇게 똑같이 닮았는지.
누가 아니래요. 누가 아니래요. 많이 세 개나. 어? 이모야 이모야. 이모 할머니가 아니니? 이모냐? <laughs> 할머니 아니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어? 그래. 어쩜 이렇게 이뻐? 이뻐? 어? 어디 갈까? 어디 가고 싶어? 그랬죠? 그랬구나. 그래서 어떻게 됐죠?
머리가 뒤에가 하나도 없네 진짜.
응?
다 빠졌어.
아, 진짜 많이 빠졌어.
응? 너도 저기다. 우리 가인이 누나 마냥 금 머리카락이 없어요. 언제 날 거예요 머리카락이요. 그래. 그래 그래. 아빠도 없었거든. 아빠도 없었거든.
정신 차리고.
이거 뭐 좀 덮어줘야 되지 않나?
응?
살이 차지 않아?
날 말하다 지쳐서 이제 말 안 해.
난 지금 애기 다리도 되게 불편해 보여. 그 다리 사이에다가 뭐를 하나 껴줬으면 좋겠어. 왜 어른들도 옆으로 누워있으면 사타구니가 좀 허전하지 않니? 그거랑 똑같지, 애기들도. 아니, 애기가 다리를 어떻게 할 줄을 몰라.
자, 할머니한테 가. 우리 엄마가 이제 할머니한테 가래. 그쵸? <laughs> 아이고. <laughs> 다 먹었죠요? 아이고 좋아요. 다 먹었죠? 다 먹었지. 이게 뭐야 이게. 응?
음.
어이구.
와.
어이구. 그렇게 잘 먹었어요? 어이구, 그렇게 잘 먹었지?
절대 부족하지 않는.
그렇게 잘 먹었어요?
아, 아, 귀여워.
편하지?
아유 예뻐. 외삼촌한테 안겼어.
아이고 신나.
아이고 좋아.
아이고 신나.
아이고 좋아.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된 건가?
아닌 것 같은데.
좀 있으면 지 불편하고 울겠지 뭐. 어이구 누가 아기를 눕혔어. 아기를 눕혔어. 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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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게. 눕기 싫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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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저.
알겠다.
그죠.
아.
아이고 외삼촌은 뭐 했대? 뭐야?
딸랑이 흔드는 거 안 보여? 딸랑이를 <laughs> 규칙적으로 30, 50번을 마른 거 안 보여?
니 이제 언제 보고 있어? 엄마 설거지하고 알았지? 아만 울면 뒤질 줄 알아. 내 거 빼고 해. 내 거 빼고 해. 그거 하나밖에 없어.
엄마. 엄마 재미없어? 너는 나중에 나랑 같이 락페 가자. 소질이 있어 보인다. 어우, 소질이 있어 보인다.